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의 대상은 죄인이었습니다. 의인이 아닙니다. 잘난 사람이 아닙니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죄인이라는 말에 대해서 너무 낭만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싶어요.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말이 잘못했습니다 정도의 느낌으로 와 닿는다고 할까요? 이게 그렇게까지 심각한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 것 같다는 거죠. 특히나 교회에서 죄인이라는 말을 사용할 때 이게 사회적인 의미에서의 죄인과는 좀 격이 다른 것 같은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건 잘못된 해석이고 이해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죄인이라는 것이 단지 도덕적으로 잘못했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죄인으로 책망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윤리적이고 도덕적이어서 죄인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죄인은요, 정말 죄인이에요. 잘못한 사람이에요. 지금 체포영장이 나오고 구속영장이 나오는 그런 죄인이라는 거죠. 이미 구형과 선고까지 끝나서 그 사람의 죄가 다 드러난 그런 죄인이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관심의 대상이라는 것은 내가 그런 죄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은 내가 그런 심각한 죄인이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문제는 내가 나를 그렇게까지 죄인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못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돼요. 정말 한번 물어보자고요. 내가 정말 죄인 맞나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런 것 말고 정말 지금 감옥에 갇혀도 되는 내가 생각하는 가장 파렴치한 그런 죄인과 내가 지금 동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도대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또 뵙겠습니다.